뭐야? 씨발 뭐야? 씨,
어, 추워. 오빠 나와.
너 우, 우리 어떻게?
아, 물 좀 줘. 나 진짜 목말라 죽겠어.
아니 너 우, 여기 어떻게
아, 근데 나 좀 샤워 좀 해야 될 것 같은데. 뜨거운 물 좀 받아줘.
샤워를 한다고? 샤워는 좋은데?
어?
어?
뭐가 좋아?
에? 뭐가 좋아?
아니, 뜨거운 물 좀 받아달라고.
물, 물 받, 물 받아. 물 받아줘. 일단, 잠깐, 너 일단 가서 앉아있어.
응?
뭐야, 뭐야, 샤워, 샤워, 샤워 좋아. 샤워해. 샤워, 물 받아. 꿈이야, 뭐야.
아, 오케이. 수건 찾았고.
야, 넌 근데 우리 집 비밀번호 어떻게 알았어?
어? 이거 보람이 옷인가? 나 이거 입어도 되나?
옷을 갈아입게?
어.
야, 근데 최보람도 이건 좀 아니지 않냐? 아무리 그래도 남의 집 비밀번호.
몰라. 나 이거 입는다.
여기서 갈아입지? 우리가. 여기서. 저 해주 옷인가? 상관없겠지? 야, 해. 집에 안 가냐?
내일 새벽에 여기서 근처에서 보람이랑 알바하기로 했어.
근데?
새벽이라 차 차가 없잖아.
그럼 최보람 나서 자고 가.
보람이 엄마 아빠랑 같이 살잖아.
알바야, 그게?
보람이랑 오빠 남매 아니야?
아, 우리 엄마 아빠구나. 아, 그럼 네가 모텔을 잡고 자든가.
무서워서 어떻게 모텔 잡고 자냐.
내 여자친구가 더 무서워.
안 걸리면 되지.
안 걸리면 되나? 그런 것 같기도 하고. 내가 위기에 처한 사람을 이렇게 매몰차게 그러는 건 좀
아씨, 물 어딨어?
안 걸리면 되지.
아, 아 오빠 빨리 와봐. 여기 뭐 있는 것 같은데? 너 여기 왜 이렇게 따갑지?
거, 거기?
어, 어, 이거 너무 따가운데. 야, 우핀 있는 거 아니야?
만, 만, 만져달라고?
빨리 와봐. 뭐 있나 봐봐. 아, 나 여기 목 뒤 너무 따가워.
어디, 어디? 어디, 어디?
여기 완전 따가워 지금. 여기, 여기, 여기 뒤에, 뒤에, 뒤에. 아, 여기 목 뒤 봐봐.
거기?
아니, 봐봐. 이거 뭐가 있나 봐.
뭐 만져, 내가 만져도 돼?
그러니까 뭘 만져. 아, 빨리 보라, 보기만 하라.
야, 그럼 옷 좀 더 내려.
여기 봐, 바로 여긴데.
그럼 만져볼게.
보기만 해. 아니, 여기 바로 뒤에.
머, 머리 좀 만질게. 뒤 보고, 잠깐 봐봐, 봐봐.
왜 문이 열려있지?
포인트.
진짜 이거 진심.
응? 응? 응. 너 혜주야, 너 뭐야? 너 전화 전화하고 지자 혜주. 왜, 왜, 왜? 밥, 밥 먹었어? 밥 안 먹었지? 그럼 다 같이 먹을까? 가, 가희도 밥 안 먹었잖아. 셋이 먹을까? 그치? 셋이 밥 다 같이. 인사, 인사, 인사. 가은이, 윤가은. 그때 나랑 같이 병원놀이 했던 애거든. 인사해. 어.